구월 이십삼일 오늘의 지난뉴스. 천팔백사십육 년 베를린 천문대에서 해왕성이 발견되었습니다. 천팔백육십팔 년 푸에르토리코에서 스페인에 맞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. 천팔백팔십육 년 한국 최초의 근대적 공립학교인 육영공원이 개원했습니다. 천구백삼 년 독립운동가 안창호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친목회를 조직했습니다. 천구백삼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이 탄생했습니다. 천구백사십 년 일본군이 인도차이나 반도를 침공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후안 페론이 군사 쿠데타로 실각한 지 십팔 년 만에 다시 아르헨티나 대통령으로 재집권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대한민국의 로마 가톨릭교회 일부 사제들로 구성된 사설단체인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이 발족하였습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세인트키츠 네비스가 유엔에 가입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이라크가 유엔 핵사찰단을 억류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대한민국과 중화민국이 외교 관계를 단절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발 구독 좀!